왜 일로 왔어?
교복 입을 건데?
너벙이는 본인이 동화 속 주인공인 줄 안다. 하지만 동화 속에 몸이 불편한 아이 같다.
이 사람은 자기가 고등학생인 줄 안다. 하지만 그는 교복 입은 아재에 불과하다. 큐! 안녕하세요. 오늘은
안녕하세요.
이제 새벽부터 지금 에버랜드를 가려고 합니다.
졸려요. 놀이기구 많이 타고 올 겁니다.
토요일인데 많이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에버랜드 가기 전에
아, 맞아. 소개해드릴 부분이 있습니다. 뚜둥 2030년 부산 엑스포를 개최한다고 합니다.
부산 엑스포 유치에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많은 관심과 부탁드립니다.
그 전에 영상 한번 15초 보고 에버랜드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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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고!
즐거움을 빅하게, 짜릿함은 4배로. 부산 세계 박람회를 응원하기 위해 대한민국 정부부처 공무원들이 빅한 숏폼 크리에이터로 변신. 수많은 아이디어로 숏폼을 제작하기 위해 노력했다는데 그 현장으로 가보자고.
아니 뭐야? 에버랜드 아니잖아. 왜 일로 왔어?
교복 입을 건데?
나도?
어. 빨리 와.
그랬다. 나는 교복을 입어야만 했다.
뭐 교복이야 이 나이에. 아, 나 진짜 좀 아닌 것 같아.
왜? 짠.
Love. Life fashion.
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
왜?
Love. Life fashion. Love.
갑니다. 이거 학교 잘 어울리는데요?
아니 고등학생 같나요?
네. 고등학생은 무슨? 아, 일단은 들어가 봅시다.
Let's go.
오빠도 초딩이 된 것 같은데. 들어왔어요.
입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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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동화 속에 온 듯한 이 뭔가 이 음악 소리 어때요? 괜찮죠? 내 스타일이야.
아,
구독자분 중에 교복 입고 데이트 이제 한번 말씀하셔서 한번 저희 교복 입고 왔어요.
국어 공부를 덜 마친 게 확실해.
배고프다.
이거 먹을래? 이게 뭐야? 이런 것도 있어. 도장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? 맛있나요? 큐! 저런 것도 있어? 완전 레트로 감성인데?
레트로 말투 한 번만 해봐. 여기 자주 오시나 봐요.
아, 제가요? 제가요? 오늘
하, 이건 진짜 핵노잼.
너봉이 춥다고 해서 제 거 입었어요. 입은.
여고생.
그렇다. 내 나이 35세.
어어어.
우린 뛰어야만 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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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구독자님들을 위해서. 뒤에 오는 저 처자도 이제 30살이 넘은 93년생.
저희 지금 교대로 밥 먹어야 될 판이에요. 줄이 일단 기니까 난 화장실 갔다 올게.
난 여기 기다려?
큰 거야, 큰 거.
헐. 그렇다. 화장실 가면서도 마냥 행복해하는 그의 나이는 35살이다. 밉상 같다. 지금 그러지 마. 줄이 너무 길어지던 찰나에 오빠의 친구를 만나게 되었다.
뭐야?
그의 이름은 민달팽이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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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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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뽀삐 뽀 뽀삐
하지마, 하지마. 정신사나워.
뽀삐. 아재야?
실행시켜.
지친다. 지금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남았.
이제 시작합니다. T-Express 기다리느라 오늘 하루 다 갔어. 엄마 해라.
자, 이제 탑니다.
우와, 이제 탑니다.
와,
진짜 재밌네. 나 너무 맞아.
기다릴만 했다. 2시간.
재밌게.
와, 목이 아프지?
아, 목이 왜 아픈 거야? 나 소리도 별로 안 질렀는데?
나는 소리 좀 많이 소리 질러서 그런가 보다. 그렇게 소리 질러서.
우리가 누구? 해야지. 우리가 누구?
일벙부부.
우리가 누구?
아! 일벙부부.
우리가 누구?
아, 너무 힘들다. 아재 맞춰주기 진짜 힘들다.
너벙이는 본인이 동화 속 주인공인 줄 안다. 하지만 동화 속에 몸이 불편한 아이 같다.
이 사람은 자기가 고등학생인 줄 안다. 하지만 그는 교복 입은 아재에 불과하다.
배고파.
배고파? 밥 먹을까? 밥 먹어?
속 괜찮아?
응.
<laughs> 완전 무섭다. 저렇게 우리한테 진짜 왔으면 대박이었을 것 같아. 나 오빠 나 맥주 한잔 할래.
뭐 맥주야. 여기까지 와서 뭐 술을 먹어.
이런 좀 분위기가 되게 맥주 먹고 싶은 분위기 아니야?
네, 휴지. 잘라봐, 잘라봐.
아쉽지만 이제 가야겠죠?
별로 안 아쉬워.
아, 너무 피곤해.
빨리 가자. 쫄래쫄래 뛰면은 완전 환장하겠네.
귀여워서?
내 딸이 저렇게 쫄래쫄래 뛰어서 나한테 오면.
애기 잘 봐줄 수 있겠어?
그럼.
힘들 것 같은데?
아, 힘은 들겠지. 다들.
그렇지.
왜?
본인이 앤데 뭘 애를 본단 말인가.
힘은 들겠지. 다 힘들어하는데.
날 차라리 꿈꾸는 미래로가 좋아.
웃고 있는.
먹고 싶.
왜 저기 기프티콘 되려나?
각도의 중요성.
뭐 먹어? 뭐 먹고 싶은데?
아이스 아메리카노.
에?
가다 100% 졸려.
안 돼. 어? 진짜?
그럼 되는지 한번 쳐봐.
가서 물어보는 게 빠를 것 같아. 사랑은 이걸 또 꺼가지고 다시 네이버에 들어가서 에버랜드 기프티콘.
각도의 중요성.
어? 성격이 원래 그래요?
내가 왜?
진짜 별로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 스타벅스 되게 아재이긴 한가 보다.
둘러봐, 둘러봐.
바로 골아 떨어지넹. 이제 13분 남았네. 아, 이제 교복 입고는 이제 더 이상 찍을 일이 없겠네요. 그렇죠.
그럼요. 교복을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입었지?
어, 맞아. 몇 년, <gasps> 10년.
와, 근데 재밌네.
그래?
10년이 아니지, 너는.
아, 오빠는 14년. 아, 할아버지는 할아버지.
14년도 아니지.
15년. 할아버지 아니야, 할아버지?
그치. 15년 정도 된 거지.
우리는 3주차장, 우리 저기 왼쪽. 다 마시고 넣을래?
2주차장 가야 돼.
3주차장입니다.
2주차장이야.
3주차장에 있는 2번이에요.
우리 2주차장이라니까.
결론은 너벙이 말을 따라주기로 했다.
여보, 아까 우리 1번.
하지만.
내가 말했지? 2주차장이라고.
미안. 대신 내가 운전할게.
아이, 더 미안하고 싶어?